조상바람이 부네? 그래갖고 그 밑에 자손들 싹 쓸어버리네. 이런 경우도 있어요.
아,
그래서 이 마흔여덟 먹은 사람들은 조상바람이 또 잘 분다.
조상사람 조상.
조상을 잘 대우해라. 그래야 본인들은 또 잘 풀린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말띠분들 중에서 제일 좋은 연생이 있다면 혹시 몇 년생일까요?
예. 예. 음. 음. 어, 구월생들이요.
구월생이요?
예, 구월생들이 올해 일단은 사람들이 대부분 물어보는 게 금전운, 그 다음에 결혼운, 이 보편적이거든요.
음, 네, 네.
건강운.
그쵸.
<laughs> 그죠? 어, 근데 이분들이 올해는 금전운이 풀려요.
금전운이 풀려요?
음, 금전운이 풀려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죠. 뭐 하수가 막혀서 뚫어, 뚫어도 뚫어도 안 됐는데 올해 확 뚫으니까 확 뚫릴 뻔했어.
네네,
막힌 구멍이 뚫렸어. 뭐를 먹다가 목에 걸려서 숨 못 쉬겠는데 누가 두드려줘서 뚫렸어. 예를 들자면, 비유를 하자면 그런데, 어, 올해 마흔여덟 먹은 구월생들, 말띠분들이 올해 저 하반기하고 내년 상반기, 그 다음에 내년 하반기 운이 좋죠.
네네, 네. 음,
승진운이 들어와요. 이동수 들어오고, 이사수 들어오고, 그 다음에 매입은 매각운이 들어오고, 저, 저 정부든 뭐디든 보상받을 수 있는 보상운도 들어오고, 재개발 지역에 살면은 그런 운도 들어오겠죠.
아, 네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괜찮다.
아,
만약에 이제 이분들이 내년에 만약에 운이 좋아.
네네,
그래서 보상을 받고 집을 이사를 해야 돼. 근데 이게 골치 아픈 거라. 아홉 수니까. 그러면은 그걸 잘 조율을 해서 오십 살에 이사를 하든지 아니면 올해 이사를 하든지.
네네.
그러면 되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점을 보는 거고. 그래서 또 이제 자기 자식이 뭐 군대를 가든 외국을 나가려고 하는데 언제 내보내면 좋냐? 어, 올해 내보내든 내년에 내보내든. 어, 그러면 좋고.
네네,
또 우리 자식이, 저 자녀분이 그 뭐 국가대표 나가려고 하는데 어, 되겠냐?
네네,
그럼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뭘 나간다는 뜻이거든.
네네.
뭔가 가지로 나간다는 얘기거든요. 가지로.
음,
뭐 버리러 가는 게 아니고 가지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네네,
땅 문서든 집 문서든 뭐 표창장이든 상장이든 이름을 날리든 뭔가 가지로 나가는 승진운이든 이제 이런 분들이 내년에도 이제 아홉 수는 아홉 수지만 어디 선거에 출마를 하거나 그러면 이제 감투를 쓰죠.
네네, 네네.
감투를 쓰고 뭐 책임자가 되든 뭐 노조위원장이 되든 뭐가 되든 간에 감투 쓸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어, 네네,
이 운이 올해 들어와서 내년까지 가는 거야. 그러니까 승진이든 감투든 명예운이든 이 운이 올해부터 들어와.
네네.
이분들은 하반기부터.
음, 네네.
그래서 내년 상반기 때 소원 성취를 한다.
좋은 성취를 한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건 있죠. 집안에 한 이십 년 넘게 뭐 부모님이 편찮으셨어.
네네.
그래서 그분이 올해나 내년에 뭐 돌아가셔요.
네.
그럼 이제 그분이 떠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 입장에서는 떠나는 거지만 그분 입장에서는 이제 저리 가는 거잖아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그, 그분 자체도 나쁜 건 아니다. 어차피 계속 고생하느니 이제 어쩔 수 없이 돌아가시는 거니까 잘 가시라고 하시면 되는 거고.
음. 아,
그래서 그렇게 보면 되고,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분들한테는 승진운, 명의운, 횡재운, 이사운, 그 다음에 투자운, 그 다음에 로또를 맞을 수 있는 뭐 다른 거라도 횡재수, 횡재수까지 같이 들어옵니다.
어.
그러면 마흔여덟 먹은 분들이 올 하반기는 운이 그냥 보통이다.
횡재수까지. 오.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보통이라고 했는데 특히 이제 구월생들만큼은 좋다.
네네.
또 사주 자체가 타고나게 좋게 타고났어요. 사주 자체가 타고나게 좋게 타고났어.
아. 사주 자체가 음.
음.
그러면 굉장히 좋은 일이네요.
음. 그래서 뭐냐면 이제 운동선수로 치면은 기본적으로 운동신경이 있는 사람이 있고 운동신경이 없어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쵸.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어, 운빨을 타고났어.
그쵸.
그래서 누구는 공부 쫙 빠지게 하고 돌아서면 잊어먹는데 이분들은 대충 봐도 안 잊어먹어.
음. 그 재능의 영역이죠, 아무래도.
어, 이게 그래서 암기력이 좋죠. 특히 이분들이.
아.
암기력이 좋고 이해력이 좋죠.
암기력과 이해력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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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해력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메모해서 이제 보고 다니는데 이분들 대충 보고 읽어보고, 응?
네네.
벌써 입력이 된 거지 뭐. 그런 식으로 암기력이 좋죠. 그다음에 수단도 좋고. 근데 이제 그 중에 그런 머리를 써가지고 사기꾼이나 사짜를 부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수단도 좋고요.
사짜를 부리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선생님을 한다든지 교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학원에서 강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장사치가 돼가지고 장사든 사업이든 한다든지 이런, 어찌 보면 엔지니어 사주들이 이 마흔여덟 먹은 사람들이거든.
아. 네네. 네네. 네. 음.
공무원이 됐어도 엔지니어 쪽으로 가요.
엔지니어.
기술직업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좋게 타고난 건 구월생들이라.
아.
예, 예, 구월생들이라.
태어난 건 구월생들이다.
근데 이제 이분들이 부모자를 놓고 보면은 부모님이 재혼을 했다든지 이혼을 했다든지 아니면 사별을 했다든지, 그래서 약간 이제 외부모를 두든지 조시부모 하라는 사주들이거든.
네.
그 다음에 마흔여덟 살 먹은 사람들이 일찍 집에서 가출을 한 사람도 꽤 있을 거고, 아니면 이제 학교, 대학교 다니면서도 지 맘대로 하고 다니는 놈들도 있었을 거고, 꺼져 껄렁껄렁거리고, 그러다가 이제 한 사십 대 들어서 이제 자식 낳다 보니까 철들고 마음 잡고 열심히 살아보려고, 그래서 뭔가 지금 우샤우샤 하려고 하는 나이대가 요때라.
음. 네네. 그쵸. 네네. 음. 네네. 아.
그러니까 더군다나 운동 나쁘지도 않고, 예, 그렇습니다.
운도 나쁘지도 않고. 음.
음.
어, 괜찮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음,
아무래도 요즘에 다들 뭐 돈이 없어서 힘들다, 뭐 경기가 안 좋아서 지금 너무 안 풀린다 이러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거를 이제 솔직히 한국에서 돈을 잘 버는 사람들은 잘 벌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음, 음, 음. 잘 벌어, 잘 벌어.
네. 그게 이제 방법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운도 틀어준다면 충분히 돈도 잘 벌고 행복하게 좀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방법의 차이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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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게 있어요. 기술도 좋고 능력도 좋고 사람을 성실한데 싹 빠지게 하는데 안 풀리는 사람이 있어. 누가 보면 저주받은 것 같아.
네.
진짜 그런 사람도 운이 없는 거고, 사주팔자 사주가 안 좋은 거고.
네네. 그쵸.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설렁설렁 하는데도 그냥 잘 되는 것 같아.
네네.
그 사람은 기본적으로 사주가 좋은 거고, 또 선치는 운도 있어요.
그쵸.
선치는 후치는 운이 있는데, 선치는 이런 조, 조, 조상운이지.
네네. 네.
조상운이 좋으면 자손, 자손운도 좋은 경우도 있고, 또 자손운이 안 좋으면, 후손운이 안 좋으면 조상이 안 좋은 경우도 있어.
음.
조상이 왜 안 좋냐?
아.
자손이 안 좋아서 자기 선산을 파가지고 이장을 하던 화장을 해서 옮겨놨단 말이야.
네네.
그랬더니 이 양반들이 그냥 난리가 났네. 조상바람이 부네. 그래갖고 그 밑에 자손들 싹 쓸어버리네. 이런 경우도 있어요.
아. 그런 경우도 또 있군요.
예.
아.
그래서 이 마흔여덟 먹은 사람들은 조상바람이 또 잘 분다.
조상사람
조상을 잘 대우해라. 그래야 본인들은 또 잘 풀린다.
아. 제사도 잘 지내야겠네요, 아무래도.
그죠? 기본적으로 이제 뭐 신기가 조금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 어, 그렇습니다.
네네, 그쵸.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해서 어, 말띠분들 중에서 제일 좋으신 분들을 이렇게 꼽아봤는데요.
음, 음, 음,
아무래도 저희가 포괄적으로 진행한 거잖아요.
음.
한 분 한 분 한 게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다를 수가 있는데 제대로 확인을 하려면 직접 찾아오시거나 전화점사로 보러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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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